장애물을 만나면 이렇게 생각하라. 내가 너무 일찍 포기하는 것은 아닌가. 실패한 사람들이 현명하게 포기할 때 성공한 사람들은 미련하게 참는다. 마크 피셔. 수많은 작은 실수가 커다란 성공을 이끌어내는 법이다. 장자. 지금까지 나의 인생에서 쉬운 일은 하나도 없었다. 에디슨. 인생은 학교다. 그리고 실패는 성공보다도 좋은 교사다. 그라나스키. 실패를 걱정하지 말고 부지런히 목표를 향해 노력하라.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다. 노먼 빈센트 필. 독수리가 더 빨리, 더 쉽게 날기 위해 극복해야 할 유일한 장애물은 공기다. 그러나 공기를 모두 없앤 다음 진공 상태에서 날게 되면 그 즉시 땅바닥으로 떨어져 아예 날 수 없게 된다. 공기는 저항이 되는 동시에 비행을 위한 필수 조건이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인간의 삶에서도 장애물이 성공의 조건이다. 존 맥스웰. 백 개의 문을 두드렸는데 모두가 아니오라고 말한다 해도 백일 번째 문 앞에 섰을 때는 첫 번째 문을 두드렸을 때와 똑같이 열정적이어야 한다. 기회는 백일 번째 문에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이다. 제프리 폭스. 승마 경기에서 장애물은 장애물이 아니라 승마라는 경기를 있게 해주는 결정적 요소다. 장애물을 넘었기 때문에 승마 경기를 했다고 할 수 있는 것이다. 꿈도 마찬가지다. 장애물은 옵션이 아니다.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승마 경기가 성립되는 것이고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꿈을 이룰 가치가 있는 것이다. 최인영. 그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고 대담하게 뚫고 나갈 결심을 굳힌다면 우리를 가로막는 장애물 대부분은 사라질 것이다. 오리슨 스웨트 마든. 시작은 언제나 오늘이다. 메리 월스톤 크래프트. 가장 잘 견디는 사람이 가장 잘 성취할 수 있다. 존 밀턴.
장벽이 있는 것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이다. 우리를 내몰려고 장벽이 있는 것이 아니다. 장벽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얼마나 절실히 원하는지 깨달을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장벽은 그것을 절실하게 원하지 않는 사람들을 멈추게 하려고 거기에 있기 때문이다. 장벽은 당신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멈추게 하려고 거기에 있는 것이다. 랜디 포시. 수많은 싸움과 셀 수 없는 패배 끝에 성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애물은 필수적이다. 싸움과 패배는 당신의 실력과 힘을 강화하고 용기와 인내력을 키우며 능력과 자신감을 높일 것이다. 한마디로 모든 장애는 당신을 발전시키는 동지이다. 오그 만디노. 역경을 피해 도망친 곳에 낙원이란 없다. 포기여 나에게 오라. 내가 너를 포기시킬 것이니. 실패여 나에게 오라. 내가 너를 실패시킬 것이니. 작자 미상. 나는 수많은 실패를 기회로 바꾸려고 항상 노력했다. 록펠러. 절망하지 마라. 비록 그대의 모든 형편이 절망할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절망하지 마라. 이미 일이 끝장난 듯 싶어도 결국은 또다시 새로운 힘이 생기게 된다. F. 카프카. 모든 어려움 뒤에는 기회가 숨어 있다. 중요한 것은 행동이다. 일단 행동에 옮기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진다. 제이 휴이트. 매일명언 들으시고 도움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